알러브 스쿼드 프로 이벤트 투 팀명 존나 좆대 김희승.
양병찬.
예. 바벨 오씨 이십 킬로그램 마무리 이십오 파운드 십, 십, 십오.
십, 두 개, 십오, 십오 하나.
반대편 이십오 마무리 이십 킬로그램 십 파운드.
아,
타임 캡 십육 분.
응. 아니, 한 명은 바벨이랑 던지고. <laughs> 가요. 가겠습니다. 십 초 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탑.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엉덩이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오케이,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엉덩이 치고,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탑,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잠시만요, 이거 버피만 세주세요. 저 플래시 뛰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라스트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네.
네, 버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스탑! 스탑, 스탑, 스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십.
오케이, 스탑, 스탑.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힘내, 힘내, 천천히. 위에서 치면서.
하나,
쉬고. 그래서 쉬고.
둘, 셋, 넷, 좋다. 다섯, 밟아줘야 돼, 가줘야 돼.
좋아.
여섯, 좋다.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오케이.
좋아.
터치하고 다섯 개, 힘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형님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가자 병찬, 가자 병찬.
하나, 어디가?
하나, 희승이 형 호흡하고 둘, 셋, 힘 참아. 넷,
하나 더.
다섯,
여섯 개.
여섯,
나이스.
일곱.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하나,
나이스.
둘, 들어오자. 셋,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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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